물질하러 갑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야, 고기 큰 거 있으면은 내 거에 좀 달아줘.
어이가 없네.
많이 잡아.
로기는 포차에서 판매할 해산물을 채취하러 물질하고 PD는 기다리는 겸 관찰 카메라 놓고 낚시를 해볼게요. 과연 로기가 큰 고기 잡아서 PD 낚싯대에 걸어줄까요?
우리 이쪽으로 찍고 있죠, 이쪽으로. 그죠?
문제가 PD는 수중 카메라가 어딜 보는지 감을 못 잡고 있어요. 일단 물색이 좋진 않지만 이곳에 어떤 물고기가 살고 있는지 볼게요. 제일 먼저 흔하디 흔한 망상어 떼가 카메라 앞으로 몰려왔어요. 망상어 떼가 지나가고 멀리 한 녀석이 보이네요. 어렴풋이 보이는 모습이 오늘 잡고 싶었던 대상어 같아 보이죠? 역시나 하루 종일 안 보이더니 여기에 있었군요. 사이즈는 앙증맞은 녀석이지만 이곳도 볼락 포인트로 괜찮을 듯해 보이네요. 군집 생활하는 볼락이니 근처에 군집이 있을 것 같은데 호기심 많은 녀석이 카메라 구경 나왔나 봐요. 뚱뚱이 망상어도 카메라 보고 놀리고 가네요. 순간 물고기들이 거의 사라졌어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아, 오른쪽 위에 지나가는 물고기는 뭔가요? 설마 감수성 풍부해서 예민하다던 그 감성돔? 다시 수심 깊은 곳에서 다른 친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호기심 많은 녀석인가 봐요. 아니, 감성돔이 이렇게 흔한 고기인가요? 사이즈는 작지만 분명히 감성돔이 맞죠. 감성돔이 지나가자마자 거기에 미끼가 내려오네요. 용치들은 톡톡 쪼아 먹는데 겁없는 복어가 오징어를 탐하네요. 단단하던 오징어 미끼는 순식간에 너덜너덜해졌어요. 그 와중에 겁없는 복어는 오징어를 덥석 먹어버리는군요. 저럴 줄 알았어. 결국 낚시바늘에 걸려 물밖 구경하는군요.
아, 복진아. 뭐, 그 많은 걸 다 먹었어? 비싼 거를.
조류 방향이 바뀌어서 보트를 다른 곳으로 옮겼어요. 물고기도 이런 소리를 다 들을까요?
보트가 30여 미터 지나가니까 수중소음이 거의 사라졌어요. 물속은 또 고요해졌는데 또 뭔가 나올 것 같죠? 채색이 연한 걸 보니 어린 감성돔이군요. 이번에도 아래쪽 수심 깊은 곳에서 감성돔 두 마리가 올라왔어요. 여기는 볼락 포인트가 아니라 감성돔 포인트인가 봐요. 카메라의 수심은 약 4m권, 집어도 하지 않았는데 진짜 감성돔 포인트인가 봐요. 다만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 감성돔이 사라지니까 망상어들이 몰려왔네요. 잡어 입질이 끊어지면 감성돔이 나온다는 말이 사실인가 봐요. 또 잡어가 없는 걸 보니 그분이 오실 듯. 역시나 흐릿하지만 감성돔이 맞죠? 어우, 이번엔 사이즈 좀 되는 감성돔이에요. 앞에서 본 어린 녀석들하고는 다른 포스가 마리수 되는 감성돔들이 카메라 앞에서 워킹을 해버리네요. 다음에 무조건 여기 와서 저 녀석들 노려보겠습니다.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감성돔이 다른 물고기와 함께 빠르게 지나갔는데 설마 이 녀석이 감성돔 옆에 있던 녀석일까요? 다시 멀리서 감성돔 실루엣이 보이는데 우리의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장면이 벌어졌어요. 감성돔이 공격당하고 도망갔어요. 그러고 보니 앞장면에서 감성돔이 급하게 움직인 장면이 이해가 되네요. 물색이 나빠서 멀리 다니는 장면은 거의 삭제했지만 감성돔 정말 많네요. 이제 로기가 촬영한 영상 보실까요? 고정 카메라에 보이던 몇 종 말고 더 다양한 물고기가 보이는군요. 돌돔, 자리돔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혹돔 한 마리가 다가오다가 로기 보고는 금방 후다닥 도망가 버리네요. 이 바위 주변에는 돔 천국인 것 같아요. 감성돔, 돌돔이 이렇게 많다니.
일단 로기랑은 저 돔들 잡는 컨텐츠를 계획해 봐야겠어요. 해남 로기는 가게에서 팔 것만 잡기 때문에 목표량만 금방 잡으면 다음에 작업할 녀석들이 얼마나 자라고 있는지 확인을 해요. 깊지 않은 곳에서 귀한 자연산 멍게를 확인했는데 더 자라기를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우리 PD 낚시하는 곳에는 뭐가 있는지 볼까요? 역시 용치랑 황놀래기가 먼저 보이는군요. 어라, 귀여운 볼락들이 로기에게 호기심이 생겼는지 몰려오네요. 개체수가 제법 되는 사이즈 좋은 볼락무리. 저렇게 좋은 구멍을 놔두고 PD는 어디에 캐스팅한 건지. 이건 편집하다가 발견한 건데 뭔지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려요. 설마 무서운 건 아니겠죠? 살짝 섬뜩했어요. 다시 볼락들에게 다가가 볼게요. 이걸 PD가 봐야 하는데 구경만 하고 올라갑니다.
뭐야? 요 바로 밑에 볼락 계란이다. 볼락 계란이 볼락.
여기에?
어.
하나, 둘, 셋, 슛! 어우.